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훗찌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 영상은요, 여러분들 한번 자이언트 좀비를 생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환하는 방법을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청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네, 제가 시간을 끌지 않고 바로 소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요. 자, 자, 이렇게 쳐줍니다. 이렇게 쳐주고요. G를 한 다음엔요. 그 다음에 탭을 눌러주시면, 탭 눌러주시고, 또 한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자이언트라는 게 나와요. 이제 이거를 엔터를 치시면요, 여러분들 자이언트가 나옵니다. 자, 자, 여러분들. 이, 여러분들 이런 좀비 보셨나요? 이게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거 엄청 커요, 여러분들. 네, 엄청 크죠? 한번 좀비도 소환해 봅시다. 자, 천지 차이에요. 얘는, 얘 심지어 불도 안 탑니다. 엄청 크죠, 얘가. 그렇습니다. 얘가 불도 안 타는 무적 좀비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검을 제가 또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야, 이렇게 큰 거는 또 여러분들, 네, 여러분 제가 이제 거의 쇼츠로만 영상을 올렸다 보니까 이렇게 오랜만에 목소리도 이렇게 영상을 찍네요. 어, 자, 자이언트 좀비 다시 한번 소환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이게 이렇게 커요. 근데 집 한 채보다 더 큰 것 같아. 이거랑, 이거랑 좀 비슷하다. 이 집이랑 좀 비슷하네요. 얘, 얘랑 싸울 수 있나? 그 게임 모드 풀면은 얘랑 싸우지나? 야, 에? 키가 너무 커서 내가 안 보이나? 야, 피가 얼마나 할까요? 내가 안 보이나 봐. <laughs> 키 너무 커서 얘가. 다시 할. 나를 인, 인식을 못하는데? 뭐야, 그냥 이대로 있는 거야? 그냥 가만히? 아닌데? 움직이는 건가? 인식을 못하네요. 나 여기 있어. 키가 너무 커가지고 저가 너무 땅꼬마처럼 보였나봐요. 제가, 제가 안 보이나봐요. 내 눈높이에 맞추면은 얘가 날 때리려나? 내가 너를 위해 특별히 내가 눈높이를 맞춰줄게, 알겠냐? 자, 내가 눈높이를 맞춰줬고요. 이렇게 해도 안 때려지네. 멍청아. 아하, 이렇게 해도 안 때려지네요. 얘는 못 보네. 네, 저를, 네, 보지 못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그래서 자이언트 좀비 소환하는 방법 아주 간단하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얘네들은 움직이지도 않고요. 어, 뭐 저 때리지도 않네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뭐야, 그림자, 와, 그림자가요. 어, 이렇게 보면 뭔가 쉽, 쉽겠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